아유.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오늘 이제 이천이십 년 일월 이일입니다. 원래 어제 이렇게 큰 절을 하려고 그랬는데요. 저희가 큰 명절날 하려고 그냥 안 했어요. 작은 명절날은요. 자, 그리고 이제 비닐하우스로 제가 짓고 있는데요. 제가 빨리빨리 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나중에 진짜 하우스를 나중에 뭐 제가 그랬잖아요. 뭐라 그랬지? 아, 우리나라 하우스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잘못된 부분이 있다 라고 했는데 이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저희가 빨리빨리 하려고 했는데 여, 날씨가 영하 십 도도 떨어지고 비도 오고 맨날 질고 막 그래가지고요. 그리고 정초고 그래서 저희가 일을 진행을 빨리 못했어요. 이제 영하 십 도 떨어지는 날 이제 하우스를 지려고 그러니까요, 집사람이 집을 나간대요. 그래서 쉬고 비 와서 쉬고 많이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뭐 그렇게 특별한 노하우는 없는데요. 이제 시골에 포크레인이 있거나 뭐 트랙터가 있으면 농기계를 이용해서 진짜 일을 아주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조금만 보여드리고요. 또 진행이 얼마나 됐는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는 거지 보여?
확대했잖아. 확대해서 자기 얼굴 대문짝만하게 나와.
끄라고도 안 하고 가. 아 진짜. 이거 꺼? 아, 꺼? 찍고 있어. 뭘 그렇게 말이 많어. 아 진짜. 참견도 더럽게 했어. 알아서 어련히 할게 그냥. 자기만 못할까봐 내가. 왜? 여기다 내려놓게? 어휴. 저쪽 피해서 놔야지! 아유, 저거 하나 딱딱 못 맞추네. 됐다. 됐어, 됐어. 하우스 다 졌네. 응, 하우스 다 졌어.
어? 하우스 다 진 것 같아?
여 지붕 올리면 다 진 거지.
가 먼저. 밀어, 밀어, 밀어.
어디가?
만세다! 아, 역시 포크레인이 있으니까요, 일을 너무너무 날로 먹었습니다. 자기야, 날로 먹은 것 같지 않아 이거?
날로 먹었지.
사람이 하면요 어마어마하게 힘든데 포크레인 바가지 갖다가 들어서 싹 하니까요, 아우, 진짜 일을 날로 먹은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자, 자기야, 어때 하우스 모양이?
반은 쉬었네.
어?
지붕 쉬었으니까 반은 쉬었어.
어, 나도, 나도 한번 보자. 자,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어. 자, 이렇게요. 예, 저는 포크레인을 이용해서 이렇게 활대를 날랐고요. 포크레인이 없다 그러면요, 트랙터 바가지, 바가지에다가 올려놓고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굴삭기를 이용해서 이제 활대를 얹는 모습, 또 이제 저희 비닐하우스가 진행이 얼마나 됐는지 잠깐 보여드렸고요. 아, 그리고 여기서 주의해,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제가 밴딩을 갖다가 밴딩기를 이용해서 활대를 휘었잖아요. 휘었는데 오른쪽이면 오른쪽, 왼쪽이면 왼쪽이 있잖아요. 그걸 갖다가 오른쪽 걸 오른쪽에다가 꽂았으면 오른쪽에다 다 꽂아야 돼요. 근데 오른쪽으로 휘어진 걸 갖다가 또 뒤집어서 지그재그로다가 막 하우스를 활대를 꽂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기계 이제 밴딩기를 이용해서 하긴 한 거지만 사람이 휘었잖아요. 휜 거기 때문에 이제 좌우 밸런스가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활대를 꽂을 때는 오른쪽 거를 오른쪽에 꽂았다 하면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오른쪽으로 꽂으시고 바꿔서 꽂으시면 안 됩니다. 자, 아우 힘들어. 아우, 일을 날로 먹었어도요 힘은 들어요. 그죠?
응, 어깨가 따끔따끔해.
어? 뭐?
어깨가 따끔따끔해.
아, 미안해. 자,
아, 맨날 남자 하는 일을 내가 하는 것 같아.
자, 요렇게 활대를 다 이렇게 이제 오십 미터를 다 이제 얹었고요. 내일부터는 이 가로대 있잖아요. 가로대.
아, 그것도 어떻게 해.
봐봐, 여기 한번 봐봐. 쫙! 이 가로대도요, 포크레인을 이용해서 늘어놨고요. 이제 내일 가로대를 갖다가 쫙 설치를 할 건데요.
어, 저 어떻게.
가로대, 아, 저것도 날로 먹는 방법이 있어. 되게 쉽고, 어,
나한테 포크레인 가, 가라고 할 거지.
포크레인?
자기 거기 타고 나보러 가라고 하고 자기 거기다 고정할 거잖아. 나 다 알아.
몰라, 트랙터로 했지 몰라.
뭐든 트랙터를 가라고든 뭐를 가라고.
어? 아, 트랙터로 할 거야, 트랙터. 자, 트랙터를 이용해서 내일은요, 할 거고요.
트랙터도 싫어. 고장난 트랙터.
이제 가로대를 설치할 때 트랙터를 이용해서 아주 쉽고 편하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트랙. 트랙터는 브레이크도 잘 안 드는데 그거 나한테 타라고 할 거지.
아우, 아무튼 쉬워. 자, 그러면 이만 마치겠습니다. 아우, 오늘 길어서요 못해요. 오전에는 지, 너는 땅이 얼어가지고 괜찮은데 지금은 너무너무 지네요. 자, 그러면 이만 마치겠습니다. 내일은 가로대 설치 진짜 쉽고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